기도드리겠습니다. 꽃향기 가득한 신록의 계절 5월에 저희 12회 SCC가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와 교제를 나누게 함을 감사드리옵니다. 저희를 항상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심으로 이렇게 80 중반에 이르기까지 오심을 감사드립니다. 5월은 가정의 달로 가정의 소중함을 모두가 다시 깨닫게 하옵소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되새기며 요즘 젊은이들이 결혼과 출산을 기피하여 세계 최하위의 합계 출산율 0.72로 대한민국이 소멸의 위기에 처했는데 이 위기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6월 3일에는 대통령 보궐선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정의롭고 소신이 뚜렷하고 청렴한 자가 대통령으로 선임되어 나라가 다시 발전하여 경제 강국, 선교 한국, 통일 한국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병중에 있는 동기 김영구, 박철, 조상동, 이준우, 정충남, 정종국, 양인평 동창에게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께서 치유와 회복의 은총으로 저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도록 지켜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 봉독을 마치겠습니다.
그 원문 한번 읽어보세요. 한번 들어보게.
<laughs> 원문은 우리 성경하고 조금 틀리기 때문에 원문을 해석한 그 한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예언의 말씀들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것 가운데 기록되어져 온 것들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왜냐하면 그 시간이 가깝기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원문을 한번 읽어보면 μακάριος ὁ αναγινώσκων καὶ οἱ ἀκούοντες τοὺς λόγους τῆς προφητείας καὶ τηροῦντες τὰ ἐν αὐτῇ γεγραμμένα ὁ γὰρ καιρὸς ἐγγὺς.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헬라어입니다. 헬라어를 한번 해석해 보면 μακάριος라는 말은 뭐냐면 복되다 소리고요. ὁ ἀναγινώσκων 읽는 자, 단수로 되어 있죠. καὶ οἱ ἀκούοντες 듣는 자, τοὺς λόγους 이 말씀을 τῆς προφητείας 예언의 말씀을 듣는 자들, 그리고 τηροῦντες 지키는다는 소리죠. 지키는 자들, τὰ ἐν αὐτῇ γεγραμμένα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왜냐하면 ὁ γάρ, γάρ가 뭐 때문에 이런 소리거든요. γὰρ καιρὸς ἐγγὺς, 때가 가깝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가 좀 됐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성경은 신약은 헬라어로 되어 있죠. 구약은 히브리어로 되어 있고. 그래서 성경을 제대로 알려면은 헬라어 히브리어를 알아야 됩니다. 근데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그것을 다 배우려고 안 그러니까 무시가 다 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때가 가까움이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딱딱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해하기가 어려운 책입니다. 원문을 보면 본래 제목은 요한계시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아포칼립시스 아포칼립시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에는 요한계시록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포칼립시스라는 말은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가리워져 있는 것을 뚜껑을 열어 열어 보여준다 이런 뜻입니다. 계시는 영어로는 revelation, 히브리어로는 하존이라고 합니다. 시대적 배경은 네로 AD 37년에서 68년까지 사는 사람인데 즉위하기는 AD 54년에서 68년까지 14년간 통치했습니다. 그 네로 황제와 도미시안 황제는 AD 51년에서 96년까지 사는 사람이죠. 그 두 사람이 기독교 말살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도미시안 황제는 AD 81년에서 96년까지 14년간 통치했고요. 자기 형 티투스 황제의 뒤를 이어서 황제가 되었는데 자기 자신을 주님, 도미누스, 라틴어죠. 그리고 하나님, 데우스라고 숭배하도록 요구하면서 이를 거역하면 모두 다 죽여버리는 폭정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때 당시 사도 요한에게는 자기를 주님으로 섬기지 않는다고 해서 끓는 기름통에 세 번씩이나 집어넣어서 죽이려고 했지만은 죽지 않고 살아나서 할 수 없이 낮에는 섭씨 60도, 밤에는 마이너스 영하 50도가 되는 그런 사람이 살 수 없는 밧모섬에 귀양을 보내서 지내게 했는데, 그러던 중 사도 요한이 어느 주일날 예배 드리는 중에 뒤에서 나팔 소리 같은 큰 소리 음성을 들어서 들려주어서 받아쓰게 한 것이 요한계시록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AD 95년에서 96년 사이라고 합니다. 계시록은 상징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징. 그래서 이것을 문자 그대로 이해하면 바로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계시록 7장 4절에 나오는 14만 4천이라는 숫자가 나오는데 그것은 진짜 숫자로 알려진 우리가 생각하는 숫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해서 거듭난 사람들의 거듭나서 구원받을 사람의 숫자를 말할 때 무한대한 아주 아주 무수한 사람을 상징할 때 그렇게 쓴 것입니다. 그러니까 14만 4천이라고 사람 수를 세가지고 여기 그 이단 종파 있죠. 신천지. 그래서 14만 4천 의자를 세워가지고 거기를 채워가지고 그 채면 다 구원받는 끝났다 이렇게 하는 그런 경우인데 경우가 있는데 그건 잘못된 겁니다. 또 계시록 12장 5절 이하에 보면은 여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자. 그 여자라는 것은 보통 보는 여자가 아니라 신약 교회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또 계시록 13장 2회에 나오는 666이라는 숫자가 나오는데 그 숫자는 네로 황제를 상징하는 숫자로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계시록은 세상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일에 대한 계시이므로 마지막 때에 읽어야 할 책은 계시록밖에 없다고 합니다. 예, 지금은 마지막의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특히 계시록에 중점을 더 신경을 써야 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구약에는 450가지의 예언이 있다고 하는데 449가지가 지금 다 성취되고 한 가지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예수 재림이라고 하죠. 그 예언의 은사가 있는 분 중에는 우리 생전에 주님이 오신다고 주장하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때를 대비해서라도 열심히 기도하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은 3단계로 우리들에게 계시해 줍니다. 첫째는 불신자에게는 최후의 심판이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 단계는 최후의 승리, 믿는 자에게는 하늘의 승리가 기다리고 있다 이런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부귀 영광을 어떻게 누리게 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우리 안에 실현되기를 기도하는 바입니다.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계시록을 읽고 종말을 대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성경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1장 10절 거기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은 이렇게 어떻게 되냐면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주의 날이라고 하는데 주의 날은 잘못된 겁니다. 해석이 잘못됐어요. 주의 날이라면 심판 날을 얘기하는 거죠. 이건 주의 날이 아니라 주님께 속한 날, 그러니까 주일날이라는 뜻이죠. 이건 잘못된 거다 이거죠. 한번 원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ἐγένομεν ἐν πνεύματι ἐν τῇ Κυριακῇ ἡμέρᾳ καὶ ἤκουσα ὀπίσω μου φωνὴν μεγάλην ὡς σάλπιγγος. 예, 이것이 원문인데요. 그것을 해석하면 주의 날가 아니라 이 주일날에 성령에 감동되어서 내 뒤에서 나팔소리 같은 소리, 큰 음성을 들었다. 이렇게 번역을 해야 됩니다. 잘못 번역된 거죠. 우리 성경에는 잘못된 것이 많이 나옵니다. 예, 우리 성경은 미국 성경, 영어 성경, 뭐 중국어 성경, 일본 성경 이렇게 다 따와서 짜기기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잘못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성경을 볼 때 우리말 성경만 가지고는 거기 믿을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2장 7절, 계시록 2장 7절 한번 보겠습니다. 원문대로 번역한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귀를 소유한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라. 내가 이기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낙원 가운데 있는 생명의 그 나무로부터 먹는 것을 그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문을 한번 보면요. 원문 거기 있습니다. ὁ ἔχον οὖς ἀκουσάτω τι τὸ πνεῦμα λέγει ταῖς ἐκκλησίαις. τῷ νικῶντι δώσω αὐτῷ φαγεῖν ἐν ἐκ τοῦ ξύλου τῆς ζωῆς, ὅ ἐστιν ἐν τῷ παραδείσῳ τοῦ Θεοῦ. 예. 어떻게 되냐면, 내가 이렇게 돼 있죠. 귀를 소유한 자는 우수라는 것이 귀죠. 귀. 귀를 소유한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라. 내가 이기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낙원 가운데 있는 생명의 그 나무로부터 먹는 것을 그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떻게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종으로 오라 하시면 영원 중에 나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고 고난 나의 몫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뵈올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우리 지금 항암 치료를 할 거냐 말 거냐 고민 중이라는 거지. 수술을 한 3개월 전에 한 것 같아, 대략. 그런데 그 방광암이 많더라고, 또 방광암도. 우리 교회에서도 보면 방광암이 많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 항암 치료를 고민 중이라는데, 하여튼, 참 이런 일은 되지 않아야 되는데, 말을 또 못하는 입장이고, 또 이제, 오른손에도 이제 작동을 못하잖아. 그런 상태 아니야, 이게. 그래서 그 글씨를 써도 이제 이쪽으로 쓰잖아. 그러니까 글씨가 엉망이지. 전에는 혈액암이 있었다 그랬거든, 몇 년 전에. 한 10년 정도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제 관리를 열심히 하고 그러고 있는데, 내가 얼마 전에 전화를 한번 하겠는데, 뭐 자세한 얘기는 하질 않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하여튼 상당히 몸이 좀 불편하지만 이제 그럭저럭 지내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준웅 집사를 위해서도 우리가 좀 기도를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진웅 집사는 내가 좀 아는데, 직장암이 걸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우리 여기 직장암, 아, 그렇지, 직장암, 직장.
장루라는 거 이제 변기를
아, 그거
그렇지, 그렇지.
차고 다니는 거, 그거
오래됐지.
그게 참 고생하고 그렇지.
오래돼가지고 두 가지, 백혈병하고 그 저 직장암 두 가지 걸려서 상당히 불편하게 지내고 있고, 부인까지 거동을 못해가지고 지금 아들 사는 동네를 이사 갔어요.
그렇지.
한 2달 전에. 네, 그런 상태입니다.
우리가 같이 이렇게 기도해주고 또 위로해주고 그런 건 당연한 거니까 이것을 우리가 계속 해나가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내가 모르는 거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주셔가지고 또 이렇게 여기 같이 명단에 올리고 같이 이제 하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한 가지 내가 또 생각나는 건 뭐냐면, 우리 SCC, 아니, 저 그 12 동창의 카톡에다가 우리 이제 SC 칼럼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이제 그 하나님 말씀을 여기다가 좀 올리고 또 이제 필요한 얘기를 해서 이제 간접적으로 전도하는 거 이런 걸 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했는데, 그러면 우리가 그 SC 저 동창회 카톡에도 올리면은 안 믿는 사람들이 조금 이제 좀 뭐라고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 내가 생각에 이제 그러겠지. 있어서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요? 그 칼럼을 올린다 그러면 만들어서 하면 칼럼을 올린다 그러면 이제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올렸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 근데 그거 올리면은 그 안 믿는 사람들이 좀 뭐라고 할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laughs>
뭐 메시지 올릴 게 있으면은 심부름은 할 테니까 아무 때나 뭐
아니, 카톡 올리는 어떤 얘기야? 그 우리 저 동창회 카톡에 올리면 어떤 얘기지?
그래서 뭐.
어? 괜찮겠어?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그 전도하고 그런 과정에서 보면은 그 예수쟁이를 아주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laughs> 아주 아주 싫어하는 사람도 있잖아. 아주 넌더리래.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가만히 보면은 그 예수 믿는 사람부터 피해를 본 사람도 있는 거야. <laughs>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런 예수 믿는다고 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이제 좀 믿어가지고 저거 했는데 그 예수 믿는 사람을 통해서 피해를 봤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예수에 대해서 <laughs> 진도를 내는 거야. 이제 이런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있더라고. 그래서 안타까운데 그걸 우리가 다 뭐 일일이 뭐 설명해서 해명해 줄 수도 없고 참 어려운 건데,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참 그 덕을 세워야 되고 정말로 예수님 다 믿는 사람답게 행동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게 많으니까 나 자신도 못한 게 많고 그런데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생각하게 되더라고요.